사람이 결혼할 때가 되면 나타나는 전조 현상 같은 것이 있는지요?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 <laughs>
젊은 처자든 젊은 아가씨든 어, 또 젊은 총각이든 노총각이든 노처녀든 어, 결혼운이 올 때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음, 그 전조 증상은 한 가지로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보통 기본적으로 세 가지 나타납니다. 세 가지 나타나는 게 어떻게 나타나느냐? 첫째는 얼굴이 좀 예뻐지거나 좀 잘생겨 보이거나 눈동자가 또릿또릿해지거나 기운이 좀 살아나는 느낌을 갖습니다. 어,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왠지 생각이 밝아지고 눈동자도 밝아지고 얼굴도 밝아지고 좀 예뻐지는 것 같고 잘생겨 보이는 것 같고 느낌이 좀 좋은 느낌이 많이 드는 거 있죠. 어? 눈, 눈동자도 좀 밝아 보이고 요런 전조 증상이 첫 번째고, 또 두 번째는 그동안 혼담 이야기가 없다가 갑작스럽게 농담식으로라도 어? 너 누구 소개해 줄까? 누구 한번 만나볼래? 어디 예쁜 처자가 있다는데? 아니면 어떤 그 예쁜 아가씨가 있다는데 하면서 자꾸 누군가 농담 비슷하게라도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응? 뭐 누구 닮았다는 둥, 누구랑 만나보라는 둥, 누구를 소개해 준다는 둥, 이런 말이 진담 반 농담 반이라도 자꾸 인연 따라 들린다. 아. 그게 직장이든 아니면 동료들이든 아는 사람들이든 관계없이 그런 식으로 들린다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 전조 증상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전조 증상은 내 스스로 마음이 결혼할 마음이 별로 없었는데 갑자기 나이가 들면서 어느 때 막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죠. 아니, 총각이든 노처녀든 따질 거 없이 그동안 결혼할 관심도 없고 결혼할 마음도 없고 집착도 없고 관심도 전혀 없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왠지 남자들 보면 느낌이 이상해.
또 처녀를 보니까 느낌이 이상해. 또 유부녀를 봐도 느낌이 이상해. 여자만 보면 느낌이 이상해. <laughs> 아, 여, 여러분이 좀 이상하게 들으면 안 돼요. 지금 노총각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노총각이 봤을 때 유부녀를 봐도 느낌 이상하고 처녀를 봐도 느낌이 이상하고 치마만 두르면 느낌이 이상해. 이런 느낌이 자기도 모르게 와닿으면 이게 결혼할 전조 증상이에요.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총각을 봐도 왠지 관심이 생겨. 또 유부남을 봤는데도 왠지 잘생겨 보여. 또 이렇게 일반인을 만났어. 일반인을 만났는데도 왠지 관심이 가. 자기도 모르게. 그게 막 사랑하고 좋아한다 이 말이 아니에요. 느낌이 새로운 느낌, 호기심, 이런 감정들이 느껴진다. 그러면 이 느낌이라는 건 처녀가 총각한테만 느낀다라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처녀가 남자를 보면 느, 느끼는 느낌, 또 어, 총각이 여자를 보는 느낌이 좀 다르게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아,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여기 이제 뭐 유부남도 있고 노총, 노총각도 있는데 유부남이라도 보세요. 유부남이라도 이렇게 주변의 인연들을, 그 여자분들을 보면 참 저 여인이 아름답고 보기 좋네 이런 느낌이 올 수 있잖아요. 아, 그렇잖아요. 유부남, 유부남이라도. 그리고 또 총각이라도 유부녀를 봤는데 참 저 어, 사모님은 참 보기 좋고 아름답다. 왠지 장가를 간다면 저런 부인하고 했으면 좋겠다. 어? 저렇게 예쁜 응? 아가씨랑 결혼했으면 좋겠다. 저 사모님 닮은 여자를 만났으면 좋겠다. 회장님 닮은 여자를 만났으면 좋겠다. 어? 뭐 이런 느낌? 음. 이렇게 보면서 느낌이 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느낌이 과거하고는 다르게 새록새록한 느낌이 와닿는다는 얘기입니다. 아. 근데 그 유부녀랑 뭐 데이트하고 싶다 이 말이 아니에요. 제 얘기를 오해로 들으면 안 돼요. 어, 이걸 부정적으로 또 이해할까 봐 설명해 드리는데 어떤 유부녀가 이쁘다고 그, 그 유부녀랑 연애하고 싶다, 데이트하고 싶다 이 느낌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 여인이 왠지 장점으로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저런 여인하고 참, 아니 그러니까 저런 여인, 저런 사모님, 저런 부인하고 좀 닮은 여성하고 결혼하고 싶다라는 느낌, 참 아름다워 보인다는 느낌, 관심이 생기는 느낌, 이 느낌을 말하는 것이지 그 유부녀랑 데이트하고 싶다 이, 뜻, 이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꾸 잘못 알아들으면 안 돼요. <laughs> 내가 말할 때 조심해야 돼요. 어, 이 해석을 잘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리고 역시 노처녀라도 마찬가지예요. 유부남이나 유부남을 봤을 때 그 유부남하고 연애하고 싶다는 그런 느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야, 참 저분은 잘생겼네, 저분은 느낌이 좋네, 저런 남자라면 결혼하고 싶다. 이런 공감대를 형성하는 느낌을 말하는 겁니다. 어, 이런 느낌이 와닿는 것이 바로 전조 증상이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어, 내 얼굴이 밝아 보이고 눈동자가 또릿또릿해 보이고 느낌이 자꾸 좋아 보인다, 이뻐 보인다. 그럼 왠지 희망이 있는 겁니다. <laughs> 어, 그리고 왠지 가슴이 설레기도 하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아름다워 보이고 느낌이 좋다. 이건 전조 증상으로 좋은 증상이에요. 음. 그리고 누군가 자꾸 소개해 준다는 말을 하거나 이런 말이 들어오면 여러분 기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것은 나한테 지금 결혼운이 오고 있음을 예시하는 겁니다. 그때는 감사합니다 하고 얼른 봐야 되고, 감사합니다 하고 소개해달라 그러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밥 한 그릇 더 사줘야 돼. 예? 커피도 사주고. 그래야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지, 할 팀은 하고 말팀 말을, 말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투자도 해야 돼요. 어, 결혼하고 싶으면 투자도 반드시 하란 얘기입니다. 응? 투자는 어떤 투자? 어떤 투자? 빨리 대답해봐요. 어? 어, 우리 저 회장님이 맞추었어요. 시간도 투자하고 정성도, 이게 우리 본부장님도 맞췄는데 정성도 다 해야 되고, 또 내가 이렇게 사람 관계도 잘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어, 알아서 되겠지 하는 법으로 생각하지 마라. 알아서 되겠지 하는 믿음으로 판단하거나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뭐든지 알아서 되는 법은 거의 드물다. 내가 그만한 씨를 뿌려야 되고 그만한 노력을 해야 되고 그만한 가치 있는 노력을 할 때 그 기운을 땡겨오지, 나는 노력도 안 하고 알아서 되겠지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루어질 가능성은 매우 작다. 이런 이치를 알고 젊은 총각이나 젊은 처녀나 또는 노처녀 노총각들 이런 이치를 알고 바르게 노력하라는 뜻입니다.